예배 없었지. 저는 예배 그 짧은 예배 예배가 다 있는데도 지금까지 했거든. 여기 와서 없, 없, 없더라고.
이제, 이제 방송되고 있어요.
예? 네. 축하합니다.
할렐루야. <laughs> 우리 사랑하는 버지니아 한인연합감리교회 성도님들, 드디어 구독자가 오십 명이 넘어서 <laughs> 이렇게 온라인으로 함께 live stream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형제가 와서 봐주시면 저희가 좀 셋업을 잘해서 다음 주에 이제 대림절 매일 새벽 기도에서는 좀 더 이렇게 더 보기 좋게 <laughs> 예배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시편 백삼십구 편의 말씀 제가 표준 새번역으로 준비했습니다. 함께 읽고 오늘 새벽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주님, 주께서 나를 샅샅이 살펴보셨으니 나를 환히 알고 무슨 말을 할지를 미리 다 알고 계십니다. 주께서 앞뒤를 둘러싸 막아주시고 내게 주의 손을 얹어주셨습니다. 이 깨달음이 내게는 너무 놀랍고 너무 높아서 내가 감히 측량할 수조차 없습니다. 내가 주의 영을 피해서 어디로 가며 주의 얼굴을 피해서 어디로 도망치겠습니까? 내가 하늘로 올라가더라도 주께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 아버지의 공급하심과 축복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주님의 은혜로 거듭나게 하셔서 주님의 신실한 모음으로 매 순간 세워주시고 돌봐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예배함을 통해 또 우리가 이렇게 섬김을 통해 성령님 도와주셔서 다양한 인종, 언어, 그리고 문화의 사람들을 우리 교회에 보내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함께 제자께 찬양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마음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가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사랑의 예수님, 말씀하시는 예수님, 이 귀한 아침 시간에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복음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이 성전에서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에 귀를 기울일 때 하나님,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삶을 여서서 주님의 복음이 우리의 삶에서 오늘 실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 절부터 삼십사 절의 말씀을 제가 세 번 읽겠습니다. 저희 이번 주에 다 하셨지요? 그래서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속회에서 우리 배웠잖아요. 거룩한 독서. 그냥 말씀을 그냥 한 번에 껌 씹듯이 읽는 게 아니라 여러 번 여러 번 되새김질해서 읽으면서 그 말씀이 꿀같이 달 때까지 읽는 그런 거룩한 독서를 배웠는데 이 시간에 한번 해보는 스스로 보고서 여름이 벌써 가까이 온 줄을 안다. 이와 같이 너희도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로 알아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세대가 끝나기 전에 이 모든 일이 다 일어날 것이다. 하늘과 땅은 없어질지라도 보아라. 잎이 돋으면 너희는 스스로 보고서 여름이 벌써 가까이 온 줄을 안다. 이와 같이 너희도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로 알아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세대가 끝나기 전에 이 모든 일이 다 일어날 것이다. 하늘과 땅은 없어질지라도 이유를 하나 말씀하셨다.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아라. 잎이 돋으면 너희는 스스로 보고서 여름이 벌써 가까이 온 줄을 안다. 이와 같이 너희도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로 알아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세대가 끝나기 전에 이 모든 일이 다 일어나. 벌써 함께 예배하시는 성도님 어, 환영하고 또 이렇게 귀한 주님께서 주신 귀한 날을 이렇게 기도와 말씀 묵상으로 시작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번 달부터 누가복음 이십사 장을 새벽 기도마다 그 거꾸로 읽어 나갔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장, 이십삼 장, 이십이 장, 오늘은 이십일 장을 읽었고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저희가 월요일부터 금요일 매일 새벽 기도를 하는데 그때부터 다셨나요? <laughs> 저는 이 말씀이 처음에는 꿀같이 달았다가 정말 또 무화과 나무 얘기가 나오잖아요. 무화과 열매가 꼭 내 입에 있는 것처럼 정말 달았다가 또 정말 이 세상의 마지막에 대한 예수님의 경고니까 막 또 두려움으로 너무너무 쓴 물을 경험했다가 다시 한번 마지막에는 아, 복음으로, 주님이 주신 복음으로 무화과나무 열매가 주는 단맛이 아니라, 그러니까 진짜 고난주간은 정말 예수님이 이렇게 정말 승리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지만 또 골고다에서 돌아가시기까지 정말 어마어마한 이 종교자들, 리더들과 그 텐션이 있는 한 주잖아요. 그게 막 이제 이게 강화되는 게 바로 이 성전에서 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이 논쟁을 하실 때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가볍게 보다가는 이 정말 이 장래의 그 재림에 대한 그 무시무시한 예수님의 예언으로 아, 진짜 공포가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 마지막 오면은 막 환난도 일어나고 재난도 일어나고 전염병도 일어나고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이 다시 한번 무너질 거고 막 이런 어마무시한 예언을 하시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아, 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쓴 물, 막 공포가 익는 것을 전혀 몰랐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이나 또 친구들도 막 그 무화과 여름에 막 그 나무에서 무화과 열매를 수확을 해가지고 선물로 주고 그랬거든요. 남들이 주는 거는 맛있게 먹으면서 막상 아시다시피 저희 사택에 그 무화과 나무가 있지만 저는 걔가 나무 잎이 생기는지 열매가 익는지 모르게 예수님이 오시면 어떡하나.
그리고 더 무서운 건 그렇게 세상의 모든 환난과 그런 그 환난의 징조들을 막 예수님이 알려주셨어도 그런 거 하나도 모르고 예수님이 재림하신 줄도 모르고 정말 지옥 같은 세상에 남겨져서 고통스러워하게 되면 어떡하나, 그런 무서움이 드니까 이 말씀이 정말 제 입 안에 쓴 물처럼 다가오더라고요. 못했어도 하나님 나라가 오는 예수님의 재림은 쉽게 알아볼 수 있을 거야. 너는 그거 알아보지 못할 수가 없어. 이런 마음을 주셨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주신 그 마지막 때의 사인이 정말 우리가 알아보기 쉬운 사인들이기 때문입니다. 그 신호가 만약에 예수님이 아, 막 마지막 때에는 모든 교회가 다 거룩해지고 모든 성도들이 다 사랑이 넘치고 세상에 아픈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게 다투고 어, 막 성전이 무너지고 그런 어려움들이 올 때 그때가 바로 내가 영광 중에 다시 구름을 타고 올 거다라고 하셨으니까 이 말을 거꾸로 생각하면요, 여러분. 이런 뭐 예수님이 말하신 이런 어려움들이 우리가 지금도 볼 수 있는 것들이잖아요. 지금도 세상 어딘가에서 전쟁이 나고 있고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서폭 지방이 빈곤층이 가장 높은 우리 버지니아 하신다는 사인이었어. 이렇게 생각을 하면요, 이런 고통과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우리가 아, 어쩌면 이게 우리를 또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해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고통과 환난의 과정에 하나님께서 구원을 드러내시겠구나. 예수님께서 일을 하시겠구나. 하나님의 새 일이 시작되겠구나. 한 달이 너무 복된 게 정말 우리 한동열 집사님, 김영미 집사님, 서용 집사님, 또 우리 선교사님 오셔서 선교를 그 간증을 해주셨잖아요. 근데 그 간증의 얘기가 거꾸로 하면은 뭐냐 하면요, 고생한 얘기더라고요. 그쵸? 막 갑자기 교통사고가 나고 정말 전쟁이 나서 피난을 가야 되고 끊임없는 세상 걱정 근심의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번 한 달 동안 들었던 간증에는요, 고생한 얘기예요. 정말 너무너무 어마무시하게 고생을 한 얘기예요. 정말 전쟁에서 정말 당장 포로가 될 수 있었던 그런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들은 이야기는 그 고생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어떻게 구원을 하셨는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리스도의 손을 펼치셔서 그 고통과 환난과 고난 중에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셨는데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잖아요.
그리고 막 끊임없이 정말 고통 중에 막, 막 불안하면서 잠도 못 자던 그, 그 고난의 날들을 기억하시는 게 아니라 그때 나타나셔서 치유하셔서 기도하게 해주시고 그렇게 새 힘과 자유를 주신 그런 예수님의 부활을 우리가 듣지 않았습니까? 어제만 해도 저희 얼마나 놀라셨어요. 우리 사랑하는 목사님, 믿음이 제일 중요해요. 다시 한번 배웠습니다. 고난과 환난이 우리를 해하려는 사인이 아니고요. 하나님 나라가 예수님께서 영광 중에 오시는 것을 보는 그 신호로 우리에게 주셨고, 그런 한순간 한순간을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 믿음과 그 믿음 때문에 채워주시는 그 은혜로 살아갈 때 여러분과 제가 느끼는 하나님 나라가 점점 넓어지고 넓어져서 무엇이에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오늘 너와 내 집에 구원이 이르렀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두지 않는다. 너희들은 나의 친구다. 내가 너희를 종이라고 하지 않고 친구라고 불렀다. 서로 사랑해라. 내가 너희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사랑해라. 두려워하지 말라. 세상 끝날까지 한 날대로, 어려운 날에는 어려운 날대로 말씀하시는 예수님께 귀 기울이고 예수님 사랑하고 예수님의 사람들을 사랑하면서 이루어질 때 예수님께서 구름 타고 오실 그 영광의 날이 속히 오실 줄 믿습니다.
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이 아침과 온라인에서 함께 예배하고 계신 모든 성도님들께서 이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삶의 어느 순간에도 항상 예수님을 바라보고 기대하여 기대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올려드립니다. 세상이 그들의 뜻대로 되지 않아서 뜻하지 않은 어려움으로 힘들고 낙망될 때 오히려 그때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타이밍임을 알고, 안다연, 우리 김숙자 집사님, 김영미 집사님, 양상한 집사님, 또 우리의 기도 안에 있는 모든 치유가 필요하신 분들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의 치유하시는 은혜로 그 삶을 지금 인도하시고 그 삶에서 일하셔서 그들의 삶을 하나님 나라의 수많은 간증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 한글학교와 우리 속회를 위해 기도, 손길로 부르심 받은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하나님, 기근과 환난과 전쟁이 올 때 주님께서 다시 오실 것임을 알라 하신 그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우리가 그 어려운 곳들에서 일하게 하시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속히 당신의 치유와 역사를 볼 수 있도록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